팔의 역할이 없고 회전, 그리고 또 팔이 갈 때 몸의 역할이 없고 팔만 쭉. 안녕하세요, 안소영 프로입니다. 오늘은 백스윙 궤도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몸을 회전하려고 하면 팔이 뒤로 가고, 팔이 뒤로 가지 않기 위한 백스윙을 하려고 하면 또 몸 회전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몸과 팔의 조화를 잘 이룰 수 있는 그런 백스윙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몸통, 몸은 회전을 한다 생각을 하고 팔은 일자로 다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우선은 골프채를 잡지 않은 상태에서 맨손으로 한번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팔이 뒤로 가서 고민이신 분들은 몸을 회전하려고 하는데 팔의 역할이 없어서 이런 느낌으로 몸만을 회전하는 길을 팔이 따라가는 거죠. 이렇게 되면 클럽이 뒤로 형성되는 백스윙이 되어요. 그래서 이렇게 뒤로 가다 보면 또 좀 더 일자로 가고 싶다라고 해서 또 몸의 역할은 있게 되고 팔의 역할이 좀 더 강하게 되죠. 예를 들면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은 제가 채를 잡고 방금 맨손으로 보여드리는 거랑 똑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몸의 비중이 더 커서 몸 회전. 그렇게 되면 스윙이 이런 느낌으로 뒤로 가게 되고 이런 식으로 완성되면서 머리로 크로스오버가 된다든지 이러한 백스윙이 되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너무 뒤로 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좀 더 이렇게 일자로 가볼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되면 또 몸 회전이 안 되게 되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조화를 이루려면 몸은 드럼통 안에 들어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드럼통 안에. 그래서 양쪽이 막혔다 생각을 하고 팔은 일자로 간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팔은 일자, 몸은 드럼통. 옆에서 보여드리면 팔은 일자, 몸은 드럼통 동시에. 다시 한번 팔은 일자. 제가 테이크백 할 때 일자는 헤드의 기준이 아니라 손에 가상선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일자, 몸은 드럼통 안에 있다 생각하고 회전 하고 완성. 앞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면 팔은 일자, 일자, 몸은 드럼통, 몸은 드럼통, 일자, 드럼통.
이런 느낌으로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몸이 해야 되는 역할과 팔이 해야 되는 역할이 어떻게 보면 조금은 나눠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팔은 일자로 가고 몸은 회전을 하고, 약간 맨손으로 하면 이런 기분이겠죠? 팔은 일자로 가고 몸은 회전을 하고. 근데 몸이 회전을 하려고 할 때 팔의 역할이 없고 회전, 그리고 또 팔이 갈 때 몸의 역할이 없고 팔만 쭉. 이 두 가지가 섞여야 돼요. 팔 역할도 있고 몸 역할도 있이 쭉, 그리고 쭉. 그래서 제가 지금 한 팔로 하는 연습을 조금 연습하시면 이 스윙의 궤도에 대해서 이해가 좀 더 쉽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몸으로만 하는 것도 아니고 팔로만 하는 것도 아니고 이 두 가지가 섞여야 되기 때문에 조금 혼란스러운 부분인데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게 느끼기보다는 내가 보고 봤던 스윙 있죠? 뭐 프로들의 스윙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지인분들의 스윙일 수도 있고, 저 사람은 이런 느낌으로 하는 것 같네? 그 생각에서 조금은 벗어나야지만 좀 올바른 스윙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보여지는 스윙하고 진짜 할 때의 기분하고는 조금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제가 초보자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을 가르치다 보면은 10분이면은 9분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게 있어요. 똑딱이는 너무 잘하세요. 그래서 이제 이제 백스윙이랑 스윙을 좀 더 크게 이제 더 진도를 나가볼게요 하는 순간 회원님들이 다 이렇게 동그랗게 도는 동작을 해요. 저쪽도 마찬가지고요. 왜냐하면 스윙을 보면은 꼭 회전을 막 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돌아볼게요 하면 이게 돌아볼게요죠. 근데 골프에서는 돌아볼게요 하면은 살짝 돌아보는 느낌이에요. 동그랗게 도는 게 아니라 돌아보세요 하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팔의 역할 없이 몸만 회전 많이 한다 생각하고 스윙을 해보고, 두 번째는 또 팔 역할만 해서 쳐보고, 세 번째는 이제 팔하고 몸이 조화를 이루어서 아, 몸은 제자리에서 이때가 드럼통에 갇혔다 생각을 하고 회전, 팔은 일자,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이런 느낌으로 한번 스윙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방금 세 가지 종류로 스윙을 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어떻게 보면 백스윙 때 상하체 분리도 안 됐기 때문에 백스윙이 잘 안 되면 다운스윙 때도 하체가 쓰이지 않고 좀 더 연결되는 부분이 부자연스럽게 스윙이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다운스윙을 막 고민하다 하기보다는 백스윙이 조금 더 올바르게 되면 다운스윙은 조금 반자동으로 올바른 궤도로, 그리고 하체도 너무 인위적으로 회전하려고 하지 않아도 하체부터 먼저 스타트가 되기 때문에 백스윙이 조금 고민이신 분들은 오늘 레슨 영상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레슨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